아, 안녕하십니까, 이세환입니다.
와. 네, 저희 아나키스트, 뮤지컬 아나키스트가 십사 일에 첫 이제 프리뷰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공연을 쭉 진행하게 되었는데요. 프리뷰를 어찌 보면은 찾아오신 관객 여러분들 덕분에 잘 마치고 이렇게 본곡 두 번째를 오늘 이렇게 또 하게 되었습니다. 이 모든 게 다 관객 여러분들 덕분에 잘 지금까지 진행됐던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은 응원과 관심 네, 부탁드리겠습니다. 먼저 두 분 중에 먼저 소개 소감 혹시 말씀하실 분? 네. <laughs>
안녕하십니까.
네. 이러, 여기서 이렇게 엠씨를 보게 될 줄은 진짜 꿈에도 몰랐는데 어쨌든 뭐 세현이도 그렇고 도빈이 형님 말씀하신 것처럼 창작 초연이지만 열심히 준비한 만큼 이제 앞으로 남은 일정들에서 저희는 계속 계속해서 더 나아가는, 더 발전된, 더 잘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거고요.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과 사랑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많이 많이 찾아와 주시고 주변에도 어, 이 작품 한번 봐, 재밌더라, 괜찮더라 라고 많이 홍보해 주시면은 네, 저희는 저 끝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잘하는 모습을 더 많이 보여드릴 수 있어요. 그래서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희 그 뭐 할까요? 이게 뭐 그 어제는 하나 둘 셋 가자 하고 끝냈고 뭐 이런 게 있는데 <laughs> 혹시 포토타임 필요하신가요?
그거 하자.
네, 그러면은
너도 같이 해.
같이 할까요?
어, 같이 해야지. 이게 뭐 삼촌 같아요?
<laughs> 아닙니다. <laughs> 자, 그러면은 하나 둘 셋 하고 가자를 다 같이 외쳐주시는 걸로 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
아, 좋다.
자, 시작하시죠.
갈게요.
네.
하나!
둘, 셋, 가자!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